오뚜기 컵라면 십팔 개 모음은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 라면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진라면 순한 맛과 매운맛, 참깨라면, 열라면, 스낵면, 그리고 컵누들 매콤한 맛까지 한 세트에 담겨있어 언제든지 취향에 맞는 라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품질 보증 기준과 소비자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도 철저히 준수하고 있으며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이 아닌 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맛을 한 번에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농심과 오뚜기의 컵라면 소컵 십이 개 세트입니다. 농심의 신라면, 육개장 사발면, 김치 사발면, 그리고 오뚜기의 진라면, 매운맛, 참깨라면, 열라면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모든 제품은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이 아니며 소비기한과 품질 보증 관련 정보는 상품 상세 설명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컵라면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지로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게 한 끼를 해결하고 싶을 때 매우 유용합니다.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컵라면 십이 종 소컵 모음입니다. 오뚜기 진라면, 삼양의 불닭볶음면과 삼양라면, 그리고 농심의 다양한 맛들인 김치, 육개장 사발면, 새우탕, 튀김우동, 오징어 짬뽕, 너구리 얼큰이, 신라면, 짜파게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팔도의 도시락도 함께 즐길 수 있어 다양함이 매력적입니다. 모든 제품은 소비자 안전을 고려하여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에 해당하지 않으며 품질 보증 기준도 마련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